보자가 아까 강가에서 초반에 뭐 까만 물체를 본 줄 알았다고 했잖아요. 한강에 괴생명체가 있다는 얘기 혹시 아세요?
한강이에요?
우와, 이거 뭐야? 뭐야, 괴물인데?
응? 진짜로 헤엄을 치는데?
너무 커.
이거 뭐야?
이상한 물체가 거슬러서 헤엄쳐 오는 게 너무 이상해서 영상을 찍은 거죠.
근데 이게 약간 뼈 같은 게 이렇게 있으면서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오, 희한하네 이거.
형체가 뭐냐에 대해서 지금 의견이 분분한데 지금 가장 많이 이제 의견이 나온 게 이제 부표이지 않나.
와, 제 상상도 못한 이야기다.
참 우리가 저기 설명 못하는 일들이 많아요.
예.
예, 맞아, 맞아.
기이한 일이 많습니다. 예.
여기 오니까 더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자, 과연 몇 개의 촛불이 켜질지 궁금합니다. 촛불 켜주세요.
자, 한번 가봅시다.
1등을 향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속도 괜찮죠, 앞부분.
오, 속도 빠르다.
예, 속도 괜찮아요.
오, 오, 속도, 오, 속도 봐.
예. 아, 쭉쭉 올라갑니다. 예. 오 씨 잡은 것 같고요.
자, 이미 잡았고, 이미 저도 잡은 것 같은데요?
자, 이이경 씨 잡은 것 같은데요, 지금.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고. 좀 더 올라가. 자, 하나 더. 자, 조금 더 힘을 내세요.
와!
40개, 40개, 40개.
40개! 40개, 40개, 40개!
자, 하나 더 합니까?
진짜?
아, 41.
와!
자, 하나 더 합니까? 자, 3.
와! 어머, 욕심나게 두 개 더 켜주세요.
뭐야? 잠깐. 3, 2, 1. 여기까지입니다.
나이스!
와! 박효주 씨의 아라뱃길은 총 42개의 촛불이 켜졌습니다.
이야,
어둑신이 분들이 인천 분이 많은가 봐.
그런 거 같아.